새끼야? 아, 어?
아, 그만해. 어째 막 신고를 해, 그냥. 신고를 하자. 음, 초모야 그냥 신고해. 네, 신고해.
씨발 또 들어와. 씨발! 아니라고!
아이, 신고. 어. 아, 그만해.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된다, 초모야, 안 돼. 너 이거 들지도 못하는데 왜 드는 척을 해? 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초모야. 울지 마, 울지 마, 초모야. 아, 야, 그만하라니까. 너 이거 들지도 못하는데 너 왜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일로 와, 어, 일로 와, 앉아. 일로 와, 앉아, 앉아. 야, 앉아, 앉아.
울잖아 애.
어, 앉아, 앉아.
애 사과해 똑바로. 미안하다고. 다 사과해. 앉아서. 앉아서 사과해. 응?
야!
개새끼야!
얘 그럴 줄 알았어.
네가 사 그럴 줄 알았어? 씨발 새끼야 앉아.
에?
똑바로 사과해 씨발놈아.
야!
사과. 야?
애기라서 한 거야, 애기라고!
앉아 이 개새끼야.
아, 어? 아이, 내려놓으라고, 이거.
사과. 난 해. 나 진짜 갈겨. 앉아. 똑바로 사과해. 아! 사과하라고 이 개새끼야. 마실 때만 마실 때만 아프지 씨발놈아. 똑바로 사과해 개새끼야 얘한테. 씨발놈이야. 개새끼야 빨리 똑바로 사과해. 애 어제 트라우마 생겨갖고 씨발놈아. 어?
아까
야, 그니까 장난으로 이렇게 툭툭 이렇게 쳐줄 수 있어. 근데 애 상처받잖아 지금. 울잖아. 어? 운다고. 운다고.
이게 나같이 생겨.
그리고 걸레 같은 년아가 아니고 이 개새끼야.
그 씨부라야! 이 걸레 같은 년 때문에 씨발. 나, 너도 마찬가지야. 너도 너도 씨발 백수민이야. 맨날 뭐야? 어? 나한테 뭐라고? 어?
말을 똑바로 해, 씨발. 왜 있는 건데 왜 말을 못해, 무서워가지고. 확실하게 얘기해. 뭐 했는데, 김윤태랑 백수민이랑.
어?
뭐 했는데?
얘기해, 할 거면.
얘기할 거 시원하게.
아니 진짜 저
시원하게 얘기해, 동시에. 왜?
어이가
얘기해, 시원하게.
얘기해, 씨발. 의지해줘, 우리 지지해줄게.
어이가 없어요.
그래, 시원하게 얘기해.
우리 해!
얘기해. 해! 해!
해!
해!
바카라 하기 싫어요한테 바카라 하라고 계속.
아, 씨발, 그거 얘기하려고 지금. 우리가 원하는 그게 아니잖아, 얘기가 형.
얘기해.
그것밖에 몰라.
해.
몰라.
뭐 윤태랑 뭐 백수인 뭐.
이 씨발년이. 근데 얘가
아, 윤태랑 백수인 뭐.
아니 어이가 없어.
뭐야, 빨리 얘기해.
얘기해.
바카라 아닌 거 알아, 지금.
얘기해.
알고 있는 걸 얘기해, 빨리.
어이가 없어요.
얘기하라고.
말하지 마 개새끼야. 사람들이 섹스한 줄 알아. 하지 마. 씨발놈아.
아니, 그니까, 그니까
사과해. 근데 진짜로 이거 방방바 떠나서 사과하세요. 에이 진짜 이건 아니래요.
그 정말로 네가 그 화가 좀 추스려고 둘만 잠깐 얘기할까? 저기 화장실 가서.
아, 싫어요.
안돼 안돼. 둘이 같이 두면 안돼.
그 미안해. 어? 자기야.
아, 하지 말라고, 이 씨발년아!
어, 어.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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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야,
아, 진짜.
오, 야, 너 다른 목소리 나왔어 방금. 미안한데. 다 다른 목소리 나왔거든?
아니
성훈아, 그, 나 방금 처음 듣는 목소리 나와가지고 당황스러우니까. 방금 들었나요, 여러분들?
너무
어, 하지 말라고요.
아, 진짜니까.
아 만지지 말라고.
아, 씨발, 진짜.
왜 만지냐고.
적당히 만지라고, 이 개같은 자식아. 어?
어?
만지지 마.
애 울잖아.
어,
야, 애 울잖아.
울지 마.
아, 씨발, 진짜.
지우가 있어. 아, 울지 말라고.
형 징역 가고 싶은데?
아, 진짜 존나
진짜 지금 가고 싶어요?
아, 진짜
더럽다고.
지금 가고 싶어?
징역 가고 싶어서 그런 건가?
아니 섹시하잖아.
아, 섹스한다고요?
왜?
어?
네?
내가 그랬어? 섹시하다고. 섹시하다고.
아, 씨발, 진짜.
하지 마.
아유.
아, 울지 마봐.
아, 씨발년아, 진짜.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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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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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부러진다. 아, 씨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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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울지 마, 자기야.
왜 이래, 진짜.
아, 진짜. 아, 꺼지라 해주세요. 진짜 족같으니까, 씨발. 아재 냄새 존나 나, 니. 아, 씨발, 호레비 냄새.
울지 말라고.
아, 씨발, 호레비 냄새, 진짜. 존나 난다고, 진짜. 아, 진짜 역겹다고. 꺼지라고, 그니까. 왜 자꾸, 씨발, 쳐 만지려고 지랄이냐고, 자꾸. 왜 자꾸 사람 성격 나오게, 씨발년아.
미안해.
어, 야, 이 개같은 새끼야.
와봐봐.
아, 더러우니까 만지지 말라고요, 호레비 새끼야. 좀! 아!
아니 얘기 좀 하자니까. 얘기 좀 하자니까. 자기야.
어, 어, 어.
자기, 아유. 어.
무슨 소리 내는 거야? 우리 시, 우리 스튜디오에 다 키우냐?
자기야네.
왜?
아, 그만 만져, 형. 아니, 그 전까지는 그렇다 치지 마. 이거 만지면 안 돼, 지금은. 형 진짜 큰일 나.
지금은, 아니, 지금은 형 반성하고 사과해야 될 타이밍에 지금.
그래, 왜 계속 만져?
대화를 해요. 아까 그 사과하라고 했을 때 사과했으면.
그러니까 이- 사과해 똑바로.
사과해.
새끼야.
아니 얼굴을 지금 사과할 때 얼굴을 봐줘야 되는데.
보기 힘드니까 그렇지.
아니 총호, 총호야 얼굴 좀 봐줘.
아, 싫은데?
미안해.
아, 좀 꺼져줘 제발. 족같으니까.
진짜 입술 진짜 앵두같이 생겨가지고.
아, 니엠이야 병신아.
난 너한테 진짜 지- 정성을 다하고 있어. 자기야.
아 씨발 진짜 만지지 말라고!
섹시하다 화내니까. 야, 근데 어제 그렇게 한 거 네가 서운했어 하면 어, 미안해. 근데
아 니가 씨발 씨한테 뭐라 했잖아. 쟤 때렸어 안 때렸어? 맞아 아니야? <laughs> 어? 때렸잖아.
아니 근데
아니 사람 성격 나오게 하지 말라니까? 어? 아이씨 빨리 오. 아니 오빠 진짜 잠깐만 비켜줄래? <laughs> 저 이거 좀 어 진짜 아 사람 성격 나오게 하지 말라고.
아니 그냥 미안한데 잠깐 잠깐 이거 아니
꼬레비 새끼야. 어? 왜 자꾸 사람 성격 나오게 해?
네, 이걸 때릴 거면 근데 확실하게 그냥 엉덩이를 때려.
어?
안 돼. 아니 초모야 미안해.
아니 아 진짜 지금 저 진짜 실성해서 그래요.
초모야.
아니 아니 어이가 없어서 웃는 거예요 이 개자식들아.
어, 어이가 여기 있어.
야, 웃네. 주작이래. 다 잘라. 어이없어서 웃기잖아.
아니 아니 상식적으로 어이가 없잖아요.
웃네.
니네 같으면 갑자기 아!
아,
아! 아!
뭐 했어?
껴안았어.
알았어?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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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울지마, 울지마.
와, 이거 선 넘은 건 이건 죽어야지. 리서봐.
아 진짜 미안해.
야, 의자 줘봐. 야, 초마 일로 와봐. 괜찮아? 야, 이건 진짜 뒤져야겠다. 야, 이 끌어안는 거 이건 진짜 선 넘은 거지.
뭐 한 거야 지금?
아, 진짜 만졌어요. 갔어요?
아니요.
왜요?
초모 신고했니? 시청자분이 대신 신고해준 것 같은데 초모 잠깐.
어, 잠깐 나갔다 와. 응.
야, 총무야, 피해 당한 거 다 얘기해.
응.
다 얘기해. 피해 당한 거 다 얘기해.
일로 와, 너.
싹 다 얘기해. 송씨 징역 보내자 그냥.
예, 천 원씩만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 벌레 같은.
송씨 징역 보내자.
일로 와봐, 너. 아, 너 방방마야, 찐이야.
아 그냥 애기 같아서 한 거라니까. 그게 애기 같아서 그.
아, 근데 이거 끌어안는 것, 그러니까 저희 다른 건 다 장난이라 쳐도 방금 이 끌어안는 건 진짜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 인정? 이 전까지 주작이라고 만약에 치더라도 지금 끌어안는 건 이건 진짜 잘못된 거예요. 아, 이거는 진짜.
아니.
중호 형 끌어안아 봐. 해봐. 못하네.
동생이잖아.
아! 나봐, 나봐. 찍어버리게 발목으로. 여기 찍어버리게 그냥.
발 부러졌다고 너. 왜 그래?
고추 씨.
이 벌레 같은 새끼야. 네가 사람 새끼냐 이 개새끼야? 어? 자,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야.
아, 중호야, 그게 그 애기 이게 윤재 이렇게 안 할 수도 있고 애기처럼 이렇게 안 할 수도 있고 너 중호. 아! 아! 고추 씨발. 아! 고추 이거 다 잘라 씨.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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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